테스트. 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2019년 2월 16일 비트코인 달러 차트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분석을 진행하는 이 시간에 위, 아래로의 급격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왼쪽은 비트파이넥스 비트코인 달러 차트, 가운데는 비트맥스 비트코인 달러, 오른쪽은 업비트 원화 비트코인입니다. 비트파이넥스와 비트맥스 달러 비트코인 차트는 상방과 하방을 동시에 오고 가는 롤러코스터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모두 전 저점을 깨지는 않는 하방 흐름과 전 고점도 깨지 못하는 상승 흐름이 모두 나온 가운데 원화 비트코인만 계속적인 상승의 흐름 중에 일부처럼 차트를 그려내고 있습니다. 상승이 먼저 진행되었고 현재는 하방의 흐름이 나타내고 있는 지금의 비트코인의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비트맥스 비트코인 달러 차트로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비트코인 일봉, 가운데는 4시간봉, 오른쪽은 1시간봉입니다. 앞선 분석글에서 이야기 드린 대로 단기 흐름이 하방으로 꺾여 있으므로 중기 흐름까지 아래로 꺾여 있는 모습이 확인되며 재차 환지의 구간을 유지한다면 일봉의 전체 흐름이 하방으로 모두 바뀌는 모습을 연출, 하락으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봉 단기 흐름이 거의 바닥권인지라 내일까지만 잘 버틴다면 다시 상승 전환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4시간봉의 61선이 캔들과 가까워지고 있고 61선의 지지를 받는다면 재차 상승의 가능성도 열어둘 수 있습니다. 4시간봉의 단기 흐름이 하방으로 꺾여 있고 이 단기 흐름을 상방으로 돌리기에 필요한 캔들은 3개에서 4개가 필요하며 이는 2월 16일 오전 9시에서 오후 1시 사이에 흐름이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영역에서는 크게 눈여겨볼 점은 존재하지 않지만 상방 이후 하방인지라 손빠른 트레이더라면 수익 실현 후 재차 진입 구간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총평. 비트가 천천히 우하향을 하고 있고 4시간봉의 흐름은 상승 전환을 위한 움직임이 보이고는 있습니다. 확실한 매매를 원하는 분은 비트맥스 비트코인 달러 차트 기준 3600달러를 뚫고 전 고점자리인 3630짜리 이상을 상승한 이후 눌림이 가는 3600달러 자리를 잡아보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3600달러까지 올라가면 다시 이평선 위에서 일봉 캔들이 시작하게 되는 거니 하락권에서 벗어난 상승을 위한 기초를 다지는 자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로 안전하고 꾸준한 매매로 수익을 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몰빵 올인은 대처가 불가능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